여기 더 좋은 사회를 만드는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사회를 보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나가는 기업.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에이치앤에이치그룹입니다. 100년 동안 이어온 한결같은 믿음과 신뢰로 끊임없는 제품의 연구개발로 고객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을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 농부의 땀과 정성을 그대로 제품에 담아 고객에게 그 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 그대로의 제품, 환경을 생각하며 자연과 함께하려는 노력을 담아 고객에게 그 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신뢰로 구축된 국내외 고객사들과 함께 우리는 항상 미래